지난 UFC 파이트 나이트에서 코리 샌드해건은 피게레도에게 2라운드 TKO 승을 거둔 후 타이틀샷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유력한 다음 주자 중 한 명인 페트르 얀이 이에 반응했습니다. 과거 코리와 경기했던 짤과 함께 코리 어제 잘하더라. 하지만 이 시합을 잊지 마. 타이틀전 자격이 있는 유일한 사람 이라고 얘기했고, 이에 코리 샌드해건은 넌 이미 두 사람 모두에게 졌잖아. 우리 시합은 2021년이었고 너네 홈관중 앞에서 급오퍼로 싸웠어. 내가 다음인 거 알잖아 친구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페트르 얀은 트윗으로 7월에 누가 더 자격이 있는지 알아볼 수 있어. 7월에 같은 장소에서 더 이상 급오퍼 핑계는 대지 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페트르 얀은 서브미션 라디오와 인터뷰에서 지난 션 오말리와의 경기는 본인이 이긴 경기지만 UFC가 션에게 선물로 승리를 준 거라 얘기했고, 메랍과의 경기에서는 어깨 부상 때문에 주먹을 거의 낼 수 없었다고도 얘기했습니다. 또한 최근 돌고 있는 7월에 아부다비 카드에서 맥기와의 시합 얘기는 사실이며 코리 샌드해건이 본인과의 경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맥기와 싸울 의향임을 알렸습니다. 한편 코리 샌드해건은 어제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다음과 같이 반응했습니다.
So if Yan deserves a title shot, then why is he calling me out in July? That math ain't mathin'!
얀이 언급한 아부다비 카드는 7월 27일 이벤트입니다. 코리 샌드해건은 지난 피게레도와의 경기에서 거의 데미지를 입지 않은 걸로 보이기 때문에 7월 말에 얀과 넘버원 contender 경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분위기를 보면 샌드해건은 별로 원하지 않는 느낌입니다. 페트르 얀이 그냥 맥기와 하게 될지 아니면 코리 샌드해건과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또한 어제는 함자트치마예프가 한 인터뷰에서 듀플래시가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면 본인은 살인을 준비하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했는데요. 이에 듀플래시가 인스타 댓글로 반응했습니다. 와우, 처음 들어보는 말이네. 셰익스피어 나셨어 라고 비꼬았습니다. 또한 어제 블랙컴뱃 이벤트에서 야차 최준서에게 1라운드 KO 패배를 당한 코리안 갱스터 박원식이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여기까지가 마지막이네요. 비록 이 벨트를 두르지 못하고 끝내지만 블랙컴뱃에서 복귀를 하고 이 챔피언전의 기회를 받기까지 제 선수 생활에 너무 큰 추억과 기억을 만들어주신 블랙컴뱃 및 팬분들께, 또 응원해주신 제 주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케이지 위에서 은퇴 말씀을 못드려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부족했고 졌습니다. 변명은 없습니다. 코리안 갱스터를 좋아해주시고 미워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평생 이 코리안 갱스터로 살았던 좋은 추억 가슴에 잘 묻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Goodbye Korean Gangster 라고 얘기했습니다. 박원식 선수가 수위가 센 발언이나 행동으로 논란이 되긴 했지만 국내 격투계에서도 팬들의 많은 관심을 끌어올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도 했다 생각합니다. 부디 은퇴 후의 삶도 성공적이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UFC 페더급 매치 캘빈 케이토와 스티브 가르시아의 경기가 잡혔다는 소식입니다. 오는 7월 13일 파이트 나이트에서 맞붙게 되는데요. 스티브 가르시아는 작년 최승우 선수와의 경기로 국내 팬들에게 얼굴이 알려진 파이터고 현재 UFC 5연속 KO승을 거두고 있는데요. 이 경기를 이기면 랭킹에 진입하게 될 듯합니다. 국내 팬들 사이에서 최두호 선수가 케이토와 경기가 잡혔으면 좋겠다는 여론도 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아쉽게도 스티브 가르시아와의 경기가 잡혀버렸습니다.
최두호 선수는 며칠 전 본인의 유튜브에서 말하길 내가 싸우고 싶다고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7월에 싸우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곧 저도 이제 경기가 발표 나지 않을까. 랭커는 지금 다 경기가 잡혀서 힘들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랭킹 근처에 있는 16위에서 20위권 선수들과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최두호 선수의 경기도 빨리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지난 UFC 파이트 나이트에서 레이니어 더 리더에게 TKO 패배하며 많은 팬들의 조롱을 받고 있는 보니칼이 오늘 인터뷰를 통해 입을 열었습니다. 경기 끝나고 나서 솔직히 스스로에게 많이 실망했고 짜증났어. 하지만 이번 일로 인해 내 목표나 스스로가 달라졌다 느끼진 않아. 물론 패배를 경험하는 건 유감스러운 일이야. 난 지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 하지만 그간 많은 패배를 겪어왔고 그런 순간들이 오히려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됐던 순간들이었어. 난 이미 감사하고 있고 이번 패배도 그저 또 하나의 배움의 기회라 생각해. 이 경험이 날 더 성장하게 만들 거고 더 발전하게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성공한 레슬러 출신들이 때때론 타격에 재미 붙여서 점점 레슬링에서 멀어지기도 한다. 혹시 이번 경기가 너에게 그런 경우였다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아니, 그건 절대 아니었어. 레이니어 더 리더는 전체적으로 다 잘하는 파이터야. KO finish도 많고 submission 승도 많고 괜찮은 레슬링 실력도 갖고 있어. 난 그저 이기려고 했던 거야. 걔가 전체적으로 나보다 더 well-round 파이터였고 더 기술이 좋고 더 경험이 많은 파이터였던 거야. 결국 그게 결론이야. 걔가 더 나은 파이터였던 거지. 이제 나도 더 발전해야 한다는 걸 알고 내 목표는 여전히 똑같아. 내가 가진 기술이나 지금까지 해왔던 걸 보면 아직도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훨씬 더 많다 생각해. 물론 경기 전에도 알고 있던 사실이지만 이젠 더 확실히 느껴져. 이렇게 드러나게 되니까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번 한 번의 패배로 본인에게 쏟아지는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에 대해서는 원래 이 바닥에선 흔한 일이고 이 일의 일부라며 본인이 전에 여러 말들을 했고 그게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렸던 것 같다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런 반응은 다 괜찮다 얘기했고 중요한 건 앞으로 계속 발전하고 나아지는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또한 보니칼은 최대한 빨리 다음 경기를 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